자, 조정파동의 법칙. 이것도 좀 알고 계시면 좋아요. 그냥 좀, 어, 참고만 하고 계시면 됩니다. 여기도 지금, 어, 두 번째, 네 번째, 이, 사의 조정파동이 일반적인 모습이 아닌 여러 형태로 다르게 나타날 수 있다라는 것. 뭐 당연한 얘기입니다. 하락 쐐기형, 수렴, 지그재그 형태 등등 이것도 이따가 다 배울 거예요. 파동 균등의 법칙. 연장되지 않고 남은 두 개의 파동에 해당하는 법칙. 그러니까 예를 들면 아까처럼 일 파동, 이 파동 왔고 삼 파동 이렇게 연장이 나왔어요. 그리고 사 파동 왔다가 오 파동이 왔다. 그럼 이거 오 파동하고 일 파동은 연장이 안 나왔죠. 이 두 개는 길이가 같을 수 있다 라는 게 연장파동의 법칙입니다. 항상 이렇지는 않아요. 근데 대략적으로 이런 경우들이 종종 많이 있다라는 게 이 연장파동의 법칙입니다. 여기 나오죠. 삼 파의 길이가 가장 길다면 일 파나 오 파의 길이나 움직이는 기간이 비슷하게 나타나는 것. 이 법칙과 다른 길이의 진행을 보이는 경우에는 그 길이의 비율은 피보나치 비율의 만큼으로 결정된다. 피보나치의 비율은 여러분들 외우셔야 돼요. 방법이 없습니다. 조금 이따가 제가 숫자로 설명을 해드릴 텐데 이거는 무조건 외우셔야 돼요. 그 중에 가장 많이 쓰이는 게 바로 영 점 육일팔이에요. 여러분들. 네, 영 점 육일팔하고 영 점 오공공 그리고 일 점 영 이 세 가지입니다. 이 세 가지만 사실 제일 많이 쓰여요. 뭐 칠팔육 이런 것들도 쓰이는데 사실은 그러니까 주식 같은 경우에는 뭐 이렇게 많이 쓰이긴 하는데 우리가 단기적으로 어떠한 패턴 분석, 특히나 우리 이렇게 좀 데이 트레이딩 하면서 어떤 파동에 대한 분석들 들어갈 땐 요 세 가지만 알고 있어도 충분해요. 이것만 쓰기에도 정신이 없어요. 사실. 그때 그때마다 순간적으로 순간적으로 계속 예측을 해야 되는 어떤 선물 시장에서는 요 세 가지만 써도 정신이 없어요. 근데 주식시장에서 어떤 일봉 차트를 봤을 때 어떠한 조정 파동이, 그러니까 이게 지금 조정이 얼마만큼 나오면 올라가는 비율이 얼마만큼 나오고 이런 공식들이 있거든요. 네, 그런 것들은 나중에 한번 다 외우면 돼요. 그건 외워야 돼요. 외우지 못하면 어디다 메모장을 써놔가지고 다 붙여놓으면 됩니다. 자, 피보나치 수열을 근간으로 해서, 자, 특징입니다. 상승 후 조정폭을 예상을 가능, 예상이 가능하다. 아까 말씀드린 부분이고요. 자, 엘리어트 파동이 지속된다 판단될 경우 조정폭을 분석하여서 주가의 향방을 찾고 어디까지 오를 수 있을지 목표가를 예측하는 똑같은 얘기예요. 조정폭도 예상을 가능하고 목표가도 예측 가능하고 이것도 다 피보나치로 계산한다. 좀 전에 말씀드렸던 부분. 자, 실전에서는 파동의 시작과 끝이 명확하죠. 이건 단점이죠. 네, 파동의 시작과 끝을 잡기가 어렵습니다. 물론 잡을, 명확하게 잡을 때도 있는데 그렇지 못할 때도 있다는 얘기예요. 어떤 사람은 이게 지금 시작점이라고 하고 있고 어떤 사람은 이게 어 아직까지는 어떠한 조정 파동의 어떤 끝자락이기 때문에 조금 더 변화를 두고 봐야 되겠다. 뭐 언제까지 봐야 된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고요. 이런 부분들이 명확하지 않을 때가 있다라는 부분. 이건 단점이에요. 두 개는 장점이고. 자, 실전에서는 완벽한 엘리어트 모양을 찾기가 어려우며, 네, 맞아요. 그러니까 예쁜 모양이 나올 때도 있지만 그렇지 않을 때도 있다는 얘기예요. 같은 차트 모양에서 자의적 해석으로 제각각의 주관적인 파동 계산이 가능하다. 그러니까 똑같은 모양을 보고 어떤 사람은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일 파동, 이 파동 다음에 이게 연장 파동이라고 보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삼, 사, 오가 끝난 거고 에이비씨에서 지금 오 파동에서 연장이 나오고 있는 것이다. 새로운 파동의 시작인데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예요, 사실. 어, 어떤 사람이 많이 맞을지는 나중에 이거는 지금 상태에서는 알 수가 없어요. 나중에 다 과, 지난 다음에 알 수 있죠. 지난 다음에 여기에서 어떤 모양을 그렸는지, 여기서 뭐 꺾였는지 이런, 이런 모양을 보고 이제 지난 다음에 알 수, 이때 요 시점에서는 알 수가 없다고, 요 시점에서는. 이런 얘기를 좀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엘리어트 파동, 그러니까 모든 것들이 완벽한 게 없듯이 이런 것들도 어느 정도는 어, 분명히 자의적인 해석이 분명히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파동의 연장에 대한 명확한 정의가 어려워서 너무 많은 경우의 수가 발생하고 카운팅도 주관적이 되어서 특징 사와 같은 단점을 가진다. 좀 전에 말씀드렸던 부분 똑같은 얘기죠. 하나의 파동에 걸린 시간에 대한 언급이 없다. 맞아요. 예, 이 부분은 약간 단점이죠. 그러니까 엘리어트 파동에서는 그러니까 이거를 분봉으로 보느냐 틱봉으로 보느냐. 근데 예를 들면 틱봉으로 본다고 쳐요. 틱봉으로 보면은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예쁘게 그려졌다 쳐요. 예쁘게 일, 이, 삼, 사, 오 예쁘게 그려졌다 쳐. 근데 이걸 분봉으로 보니까 이게 어떻게 되냐면, 예를 들면 어떻게 되냐면 분봉으로 보니까 갔다가 갔다가 에... <laughs> 갔다가 에... 이러고 있다가 이렇게 막 가는 거야. 이 시간이 너무 긴 거야, 이게. 이게 삼파동을 간 게 너무 긴, 이게 막 열 시간 걸렸어요, 예를 들면. 열 시간 걸렸고, 이거는, 이거는 뭐, 어? 뭐 한 시간 걸렸고, 예를 들면. 이럴 수도 있지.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한 언급이 없다는 얘기죠. 근데 틱봉으로 보면 어때요? 틱봉으로 봤을 때는 이게 어떠한 변화를 좀 우리가 변화점, 그러니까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어떠한 틱의 변화가 생겼을 때 이런 틱봉에 이제 캔들들이 생기기 때문에 확실히 수급들이 생길 때 이런 어, 모양새가 그려지죠. 틱봉으로 봤을 때 그러니까 요게 요만큼이 한 시간일 수 있지만 이만큼은 이만큼은 열 시간일 수도 있는 거지, 사실. 어, 이만큼 열 시간일 수도 있잖아. 틱봉에서는 그렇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시간적인 판단이 사실은 어렵습니다. 이건 뭐 어쩔 수 없어요. 아, 이거는 뭐 사실 많은 보조 지표들이 우리가 틱봉 차트로 봤을 때는 이런 부분들을 사실 판단하기 어렵기 때문에, 아, 근데 뭐 이런, 이런 부분은 뭐 당연히 있다라는 부분. 자, 이제부터 이제 시작입니다. 패턴 공부의 시작이에요. 자, 패턴을 알게 되면서 여러분들이 엘리어트 파동을 그릴 줄 아는 어떠한 실력을 기를 줄 알게 되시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제가 이제 여러분들 실전적으로 우리가 리딩을 하게 되면서 많이들 또 그려드릴 거예요. 제가 이 강의를 또 한번 해드렸기 때문에 어, 어느 정도는 좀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제가 조금 더 자세하게 한번 좀 그려드릴 겁니다. 그러면은 또 여러분들이 조금 전에 얘기했던 이 단점처럼 제각각의 주관적 파동 계산이 가능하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파동이 있고 제가 보고 있는 파동이 있단 말이에요. 제가 보고 있는 어떤 파동의 분석이 무조건 백 퍼센트 정답이라는 건 아닙니다. 그때 좀 틀릴 수도 있어요, 사실은. 그지? 어, 제가 들어가는 뭐, 어, 타점들이 무조건 백 퍼센트의 승률을 가지지 않는 것처럼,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한번 또 분석한 것, 개인적으로 분석한 것과 비디오 분석을 해서 어, 여러분들이 한번 어, 본인 생각하고 둘 다 맞는 것 같은데 그러면은 그때는 조금 더 자신감 있게 들어가신다라거나 예를 들어서 뭐 그런 식의 대응도 가능할 수 있겠죠. 이런 부분들도 나중에 제가 우리가 실전적으로 방에 계속 계시는 분들은 같이 이제 어, 공부의 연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충격파동의 패턴 공부에 이제 들어가기 전에 연장형. 자, 말 그대로 연장이 일어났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지금 대사이클 안에서 소사이클이 벌어지면서 충격파들이 이어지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게 좀 어렵지 않은 내용이죠. 카운팅 도중에 삼 파가 맞지 않다라고 어, 않고 짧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연장 삼 파의 가능성을 어, 염두에 둬야 됩니다. 그래서 보통 삼 파가 이제 가장 긴 경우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삼 파에서 연장이 가장 많이 일어나겠죠. 특히나 뭐 항셍 같은 종목들, 나스닥이나 이런 종목들은 연장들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죠. 거기서 막 running correction 같은 것도 막 일어나고 하면 카운팅하기가 존나 더러워요. 어, 자, 그리고 연장 파동 내에서도 연장 파동이 또 일어날 수 있다. 연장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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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렇게 될 수 있다는 얘기죠. 자, 예시를 한번 좀 보도록 합시다.
자, 여기 예시를 보시면 조금 더 이제 이해하시기가 좀 편하실 텐데, 여기는 지금 일 파에서 지금 연장이 나왔죠. 일 파동에서 연장이 나온 것이고, 하락 일 파, 상, 이제 상승 일 파에서. 그러니까 일 파동이 이렇게 길었단 말이에요. 일, 이, 삼, 사, 오 갔다가 여기서부터 이게 쭉, 그러니까 하나의 이게 일이라는 얘기죠. 이게 쭉 하나의 일이라는 얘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 이게 하나의 쭉 일이라는 얘기예요. 여기서는 뭐예요? 가장 전형적으로 삼 파동째에서 이게 쭉 삼인데 이 삼 파동 안에서 연장이 일어난 거죠. 여기도 마찬가지고. 이건 이제 오 파동에서 이제 연장이 일어났네요. 여기도 오 파동에서 연장이 일어났고요. 이거는 뭡니까? Extension not identified. 그러니까 뭔가 정의되지 않은 어떠한 이런 연장 파동들. 어, 계속 일어나는 거죠. 이런, 이런 게 어디서 제일 많이 일어나요? 우리가 가장 사랑하고 미워하는 항셍과 <laughs> 나스닥에서 많이 일어나죠. 그러니까 이런 걸 알아야 된다는 얘기. 항셍과 나스닥은 패턴 공부가 분명히 필요해요. 이런 부분들. 자, 연장 파동이 일어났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예시를 한번 보여드렸고, 자, 보시면 third wave extension of the third wave extension. 그러니까 이거는 세 번째 파동에서 연장이 일어난, 연장 안에서의 또 연장이 일어났다라는 부분에 대한 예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는 오 파동 안에서 또다시 한번 오 파동에 지금 연장이 일어났다라는 부분. 자, 보시면은, 자, 여기서 일 왔죠? 일 파동 가는데도 이미 연장이 나왔어요. 근데 여기가 삼 파동을 가는 데 있어서 한 번 연장이 나왔고, 여기서 한 번 더 오 파동 가고 A, B, C 이렇게 나왔죠. 그러니까 이거를, 그러니까 어느 정도 카운팅을 할 때 일, 이 갔다가 일, 이, 삼, 사, 오 가다가 일, 이, 삼, 사, 오, 어 가다가 오 가는 거죠. 이거를 지금 연장이 두 번 일어났다라고 보는 거죠, 여기에서는. 어, 이게 좀 카운팅이 좀 헷갈리게 되어 있는데 뭐 그런 소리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는 갔다가 일, 삼, 사 가는데 여기서 오 파동째에서 일, 이, 삼, 사, 오 갔다 일, 이, 삼, 사, 오 또 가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오 파동째에서 연장이 두 번 일어났죠. 한 번, 두 번. 어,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에 대해서 충격 파동에 대한 연장 파동은 이게 좀 패턴이 또 있어요. 이따가 보시면은 어, 뭐 삼각 쐐기형도 있고, 이게 뭐 약간 절단형도 있고, 아니면은 뭐 미달형도 있고, 여기서 이따가 보면은 또 여러 가지 있습니다. 여러분 이따가 좀 보시면 알아요.